안녕하세요. 자우TV의 자우입니다. 2022년 8월 26일 상한가 종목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코스피에서 상한가 종목이 나왔습니다. 두 종목이고요. 한미글로벌과 세아특수강입니다. 먼저 한미글로벌을 살펴보겠습니다. 한미글로벌은 시가총액 약 2천억 원에 약간 못 미치는 코스피 상장 회사이고요. 최근에 주가가 완만한 상승을 보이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한미글로벌은 건설사업관리 전문 회사입니다. 건설사업 전 분야에 걸쳐서 기술 용역 업무를 수행하는 건설사업관리 전문 기업입니다. 최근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 지속적인 흑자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한미글로벌의 상한가 이유는 네옴시티 회동 기대감 때문입니다. 한미글로벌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친환경 미래 신도시 네옴시티 프로젝트 일환인 네옴 더 라인 프로젝트의 총괄 프로그램 관리 용역을 수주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세아특수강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아특수강은 시가총액 약 1,600억 원대의 코스피 상장 회사이고요. 6월 이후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8월 두 번의 주가 급등을 보였습니다. 세아특수강은 종합부품 소재 기업입니다. 철강 선재 부문의 제조 및 판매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 지속적인 흑자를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아특수강 역시 네옴시티 프로젝트 회동 기대감 때문으로 보입니다. 세아특수강은 사우디 국영기업인 아람코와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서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2022년 8월 26일에 테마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건설업과 네옴시티 프로젝트입니다. 대규모 국책 건설 사업은 관련 산업 종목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자우TV의 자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